따뜻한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도 성령 충만하여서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8장 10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백성을 점호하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더불어 백성에 앞서 아이로 올라가매 그와 함께한 군사가 다 올라가서 그 성읍 앞에 가까이 이르러 아이 북쪽에 진치니 그와 아이 사이에는 한 골짜기가 있더라. 그가 약 5,000명을 택하여 성읍 서쪽 벧엘과 아이 사이에 매복시키니 이와 같이 성읍 북쪽에는 온 군대가 있고 성읍 서쪽에는 복병이 있었더라. 여호수아가 그 밤에 골짜기 가운데로 들어가니 아이 왕이 이를 보고 그 성읍 백성과 함께 일찍이 일어나 급히 나가 아라바 앞에 이르러 정한 때에 이스라엘과 싸우려 하나 성읍 뒤에 복병이 있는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들 앞에서 거짓으로 패한 척하여 광야길로 도망하매 그 성읍에 있는 모든 백성이 그들을 추격하려고 모여 여호수아를 추격하며 유인함을 받아 아이 성읍을 멀리 떠나니 아이와 벧엘에 이스라엘을 따라가지 아니한 자가 하나도 없으며 성문을 열어놓고 이스라엘을 추격하였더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교만한 마음과 아간의 범죄로 인하여서 아이성 전투에서 패하게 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첫 번째 실패를 맛보게 됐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아갈 때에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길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 그것이 바로 죄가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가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길 원하십니다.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십니다. 아이성을 점령하라고 말씀하시죠. 오늘 말씀에 나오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미 아이성을 너희 손에 넘겨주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이성을 점령하려고 했다가 실패했지만 다시 하나님을 바라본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는 다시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아이성을 점령하진 않았지만 하나님은 이미 너희들에게 넘겨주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미 승리를 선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아이성 전투의 전략과 전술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매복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성 전투에서 싸우다가 도망가는 척하고 도망갈 때에 아이성 사람들은 다 그들을 쫓으려고 이 성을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성은 비어있죠. 그리고 매복에 있던 사람들은 그 아이성을 점령하게 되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전략과 전술이었습니다. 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철저하게 순종하게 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우리가 받고 신뢰하고 믿음으로 행동하는 것, 이것에 대해서 더 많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지만 구약이나 신약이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읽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세상 살아갈 때에 우리가 말씀대로만 여러분 살아가고 계신가요? 말씀대로만 살아가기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서로 사랑하라고 말하고 있는데 상대방이 정말로 사랑할 수 없을 만한 그런 행동을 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사랑하겠어요? 쉽지 않죠. 우리가 승질나는 것, 돈을 많이 버는 것, 내가 생각한 방법, 또 세상이 말하고 있는 방법이 있는데 말씀을 따라서 살아간다는 것 참 쉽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미련하게 볼지도 모르겠어요. 바보 같다고 할지도 모르겠어요. 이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따라가는 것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신뢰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역사에 함께 동참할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도 훈련이 필요합니다. 작은 것부터 하나하나씩 철저하게 순종하며 나가길 바래요. 상황과 여건이 안 될지라도 어떻게든 순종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를 만나실 때에 물고기를 잡았던 그 장면을 기억하십니까? 저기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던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한 제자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밤새도록 잡았는데 못 잡았어요. 하지만 말씀에 의지해서 내가 그물을 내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경험한 거 있고 자기가 생각하는 것 있고 내가 이 행동을 함으로 말미암아서 사람들에게 좋지 않은 대접을 받을까 봐 두려운 마음이 들 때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을 가지고 믿고 신뢰하는 마음을 갖고 우리가 이 제자들이 그물을 던졌던 것처럼 그물을 던지는 것이에요. 말씀에 의지해서. 오늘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이 말씀을 의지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떠한 말씀을 하셨던지 그 말씀에 순종하려고 더 노력하고 힘쓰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길 바래요. 그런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역사에 우리는 동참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꼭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찬양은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을입니다. 이 찬양 함께 나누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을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신뢰하고 믿어 행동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가운데 함께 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살아갈 때에도 환경에 여러 어려움들이 있을 텐데 하나님 그 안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그렇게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신뢰합니다. 의지합니다. 성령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